Every culture, every civilization has dreamed of finding eternal youth. They didn't find it. But what if there was something to it? An old mouse that gets young blood, looks younger, and functions younger in its brain. Not only in young mouse plasma, but in young human plasma that has the capacity to help this old brain.
늙은 사람과 젊은 사람을 샴상동기처럼 붙이면 늙은 사람은 다시 젊어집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토니 교수는 늙은 쥐랑 어린 쥐 두 마리의 쥐를 붙여서 서로의 피를 공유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젊은 쥐의 혈관과 늙은 쥐의 혈관이 연결되게 되겠죠? 그리고 늙은 쥐의 뇌가 젊어졌대요. 새로운 뉴런을 생성하는 신경줄기세포가 더 많아졌고 시냅스의 활동이 증가했습니다. 다만 어린 쥐랑 늙은 쥐를 물리적으로 결합시키면 젊은 쥐는 늙은 쥐에 노출되어서 심각한 부작용을 겪습니다. 이 연구를 보면서 저는 B급 영화 중에 인간 지네라고 있거든요. 그게 생각났어요. 아무튼 이 연구는 쥐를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늙은 사람과 어린 사람을 물리적으로 진짜 인간 지네처럼 연결시켜도 같을지는 아직 몰라요. 공식적으로는 연결시켜 본 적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연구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아, 이거 물리적으로 연결할 수 없는데 그러면 그냥 어린 사람의 피를 늙은 사람에게 흘려보내보면 어떨까? 과연 멍청해진 늙은 뇌를 다시 똑똑하고 젊게 만들 수 있을까? 오늘은 이에 대해서 발표되었던 가장 최근의 연구 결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젊은 심장이나 간, 뇌를 이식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중요장기는 이식하면 죽잖아요. 또한 뇌는 이식이 어렵고 이식을 하게 된다면 기억이나 성능, 성능이 맞나? 아무튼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에 먼저 과학자들은 피에 집중했어요. 그리고 제가 그 이유를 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나이를 먹다 보면 머리가 나빠집니다. 신경이 서로 소통하는 방식인 시냅스가 퇴화하기 시작하고 신경은 죽고 뇌가 쪼그라들기 시작한대요. 피는 근데 단순히 산소를 운반하는 것 외에 분자도 옮깁니다. 세포에서 세포, 조직에서 조직으로 분자를 옮기면서 정보를 운반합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자들이 피에 집중한 이유예요. 문제는 더 자세한 연구를 하려면 분자 수준에서 살아있는 사람의 뇌를 분석해야 된다는 점이 있어요. 살아있는 사람의 뇌가 죽을 때까지 분자 수준에서 분석을 해야 됩니다. 현실적으로는 음, 전쟁이 일어나서 포로들을 통해서 신체 실험을 해야만 빠르게 실험이 가능하겠죠.
네, 좀 위험하죠. 그렇기 때문에 종교계나 과학계에서도 굉장히 우려를 표하는 걸지도 모르고, 오늘 소개드릴 연구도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요. 중국계 연구진들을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물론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실제로 최근에 고려대랑 캘리포니아 대학의 국제연구팀은 Nature Metabolism에 발표한 논문을 통해 혈액을 교환해보는 실험을 진행을 했거든요. 늙은 피를 젊은 개체에 수혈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확인한 건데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늙은 피가 젊은 개체의 세포를 빠르게 노화시키며 신체 전반의 노화 속도를 가속화시킨 거예요. 이걸 보고 연구자들은 생각했죠. 늙은 피 속에 노화를 촉진하는 무언가가 존재한다. 연구진은 이를 기반으로 몸속 어딘가에 젊음과 노화를 조절하는 물질이 분비되고 혈액을 통해서 온몸을 순환하며 노화 속도를 결정할 수도 있겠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특히 연구진은 노화된 세포가 염증성 단백질을 비롯해서 다양한 분비물을 세포를 통해 방출한다는 점에 주목을 했는데요. 이런 분비 특성을 조금 어렵지만 에스에이에스피라고 부릅니다. 이거를 쉽게 말씀드리면 세포를 공장으로 봅시다. 그러면 에스에이에스피는 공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와도 같은 거예요. 이 연기가 주변 환경과 세포를 오염시키고 결국에 염증성 질환이나 아니면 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스에이에스피를 억제를 하거나 혹은 늙은 피를 제거를 한다면 정말로 회춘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요? 최근에 중국 난징대 국제연구팀은 젊은 혈액이 노화된 조직을 회춘시킬 수 있다는 이 아이디어에 영감을 받아 세포에서 분비되는 특정 물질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 물질은 Small extracellular vesicles, 줄여서 에스이브이에스라고 하는데요. 크기는 약 삼십에서 이백 나노미터 정도로 머리카락 두께만큼 작습니다. 쉽게 말해 세포가 발송하는 택배 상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자 안에는 뭐 단백질, 알엔에이 등 중요한 분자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과거에는 에스이브이에스만 따로 분리하고 정제하는 기술이 부족했는데 최근에는 기술의 발전으로 연구진이 이걸 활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연구진은 젊은 개체의 에스이브이에스를 노화된 개체에 한번 주사를 해봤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수명이 무려 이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겁니다. 젊은 피의 회춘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순간이었어요. 이 연구 결과는 Nature Aging에 게재되며 과학적으로 가치가 있음을 인정받았습니다. 피를 이용한 회춘 연구는 지금도 진행 중이고요. 노화는 질병이라는 말이 요즘 유행처럼 떠오르고 있죠. 비만도 약으로 치료하는 요즘 시대에 노화 역시 약으로 치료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물론 현업자들에 따르면 미국 식품의약국과 뭐 다른 여러 과학자들, 종교계에서도 이 견제랑 비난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대외적으로는 노화를 억제하는 것이 이게 매우 위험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제가 뇌피셜을 좀 굴려보자면 죽어야 될 사람이 죽지 않는 것은 사회 정치적으로 대혼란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북한의 김정은처럼 빨리 죽어야 사회에 도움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잖아요. <laughs> 실제로 일론 머스크는 인간은 죽어야 한다며 항노화 산업에 매우 부정적이에요. 이천이십이 년에 진행되었던 비즈니스 인사이더와 인터뷰에서 일론 머스크는 인간의 수명을 늘리는 것은 인류 발전의 걸림돌이며 사람의 생각은 대개 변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늙어서 죽어야 새로운 사고방식이 퍼지게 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I mean, I don't, I don't think we should try to have people live for very long time, for a very long time. That it would cause ossification of society, um, because the truth is, uh, most people don't change their mind, they just die. And so if they don't die, they <laughs> will be, will be stuck with old ideas, and they won't, society won't advance.
저는 일론 머스크의 말에 개인적으로 공감을 하는데요. 실제로 물리학자 막스 플랑크는 새로운 과학은 당대 반대론자들을 설득하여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론자들이 모두 죽은 후 새로운 세대에게 수용되며 승리를 거둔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어, 양자 컴퓨터 연구자들을 종종 만나고 난 뒤에야 관련 기술이 한참 멀었고 주식들 역시 대부분이 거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거를 영상으로 만드니까 와, 많은 분들께서 어, 비난하셨어요. 근데 젠슨 황 한마디에 양자 컴퓨터 관련 주가들이 어, 떡락했잖아요. 성지순례 왔다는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처럼 사람들은 큰 변화를 받아들이기까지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일론 머스크도 이와 비슷한 맥락이 아닐까 저는 좀 경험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회춘 기술이 상용화되면 인류 사회는 더 나아질까요? 아니면 더 큰 혼란이 찾아올까요? 죽음이 꼭 필요한 요소일까요? 아니면 죽음은 해결되어야 되는 그런 요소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